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어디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오늘 어디 가시나요?
오늘 저기 부산으로 우중여행 가요.
네, 지금 주말에 부산에 물폭탄이 떨어질 예정인데요. 어, 그 핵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아, 오월 연휴 때 부산을 다 예약했는데 마침 또 비가 그렇게 쏟아진다 해가지고 아, 먹방 여행을 해야 하나 <laughs> 그런 고민을 가지고 어,
네. 네. 어, 취소하기에는 조금, 네, 수수료가 많이 떼고요. 그래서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부산에서 봐요. 드디어 해운대에 왔습니다.
후!
우! 장장 여섯 시간에 걸려서 부산으로 도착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급하게 가는 이유는요, 상국이네 떡볶이를 야식으로 먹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상국이네 거의 열한 시 지금 몇 분이냐? 이십 분에 도착했는데요. 떡볶이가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치? 떡볶이가 얼마 없고, 튀김은 오뎅. 가래떡으로 한 게 되게 특이하죠? 저희가 떡볶이를 산 곳은요, 해운대 전통시장이에요. 해운대 전통시장이고요. 먹거리가 이렇게 쭉 있는 거리가 형성되어 있고요. 저희는 상국이네에서 떡볶이를 샀습니다. 이따 숙소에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도 떡볶이 사는데 성공해서 되게 기쁩니다. 저희가 상국이네 떡볶이를 샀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기쁘죠? 안 기쁜가요? <laughs> 엄마는 기뻐요. 떡볶이를 먹을 생각에. 까비야, 여기 부산 오니까 좋아? 까비, 아빠 차 기다려? <laughs> 까비가 왜 화가 났지? 오예. 까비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봅니다. 왜 그럴까요? 저희가 오늘 묵을 곳은요, 해운대에 있는 영무 파라드 호텔입니다. 자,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짠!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샤워하는 샤워부스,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쪽에 오면은 이런 데가 옷장 같은 게 다 있나 봐요. 이렇게 옷장, 옷장이 있고요. 여기에 보면 차 마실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미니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되게 신기한 거. 어, 다른 호텔에 잘 없는 스타일러. 스타일러, 트롬 스타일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방은 저희는 트윈 베드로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여기 이렇게 화장대, 화장대도 있습니다. 대형 텔레비전. 아, 그리고 반려견주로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요. 바닥에 이렇게 미끄러운 방지 매트가 있어서 강아지들이 다닐 때 미끄럽지 않을 것 같아.
호텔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
까비님, 까비님 마음에 드세요? 그리고 반려견 전용 객실이라서 반려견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침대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요. 이쪽에 또 창문 옆으로는 이렇게 의자랑 앉아서 이렇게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이렇게 보면은, 음, 바다는 안 보여요. 아, 근데 바로 파라다이스 호텔 같은 게 보이고 이렇게 약간 테라스도 있습니다. 트윈베드에서 오늘 한번 푹 자보겠습니다. 자, 아, 은비 중간고사 기-, 끝난 기념으로 부산 여행을 계획했고요. 아, 저희가 <laughs> 상국이네에서 사온 분식을 한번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건요, 오뎅이랑 그리고 유부주머니,
물떡.
아, 유부주머니 있어?
그리고 물떡을, 유부주머니 거기에 그 보여주세요.
아, 여기 있네요. 유부주머니. 잡채 당면이 엄청 들어간.
네, 이게 맛있다 하더라고요. 물떡보다 이게 또 괜찮은 사람이 있어서요.
까비가 지금 너무 화났어.
이, 이게 물떡이죠.
물떡.
음, 음,
네. 물떡이 두 개에 천 원이네요.
음, 음.
잘라서. 그리고 이거는 상국이네 떡볶이.
떡볶이.
약간 오뎅이 좀 큼직하고 떡이 가래떡인 게 특징적입니다.
시그니처가 이 떡볶이 시그니처 이 가래떡.
네. 네.
아, 진짜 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좀 좋아하는 순대. 순대만 좋아해서 순대만 주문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오.
순대는 찹쌀 순대고.
음. 원래 여기 경상도 이런 데는 여기 막장에 찍어 먹는 거죠. 그쵸?
음.
저는 쌈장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해요.
음, 음.
고추장 맛 베이스가 굉장히 강한 떡볶이요. 음.
떡볶이.
음, 떡볶이는 고추장 맛이, 고추장 향이 굉장히 세.
음, 음,
소스에 고추장의 소스 맛이 센 떡볶이인데 이제 음, 달달하면서 떡이 가래떡이니까 쫀득쫀득한 맛이 일품이네.
음. 근데 또 달달하다고 하던데. 음, 음. 네, 그렇군요.
어, 떡 맛이 나요.
음. 그냥 떡이죠. <laughs> 물에 빠진 떡, 가래떡.
근데 부드럽다.
부드러워?
음.
음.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어, 그래요? 와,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다. 진짜 크죠? 와. 음, 음, 맛있다. 여기 칼집 있는 거 알아?
칼집 있어?
이 떡볶이 옆에 칼집이 있어가지고, 여기 칼집
소스 잘 배라고.
아, 그러네.
보이시죠? 소스 잘 들어가라고 칼집을 준 게 좀 아이디어인 것 같아.
음, 그렇네.
음, 맛있어요. 까비도 간식을 먹고 있어요.
없지. 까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제. 국물 맛이 어때요?
어, 너무 시원해.
시원해요?
네.
그냥 평범한 국물 맛 아닌가요?
아니에요.
맛있어요?
시원해요.
어, 이제 유부주머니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네, 살짝 먹기가 힘들게 생겼어요.
어, 흐를 것 같아. 어때요?
어때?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우와, 잡채. 당면이 엄청.
그냥 잡채맛,
엄청, 엄청 꽉 차 있어요.
음, 꽉 차.
잡채맛만 나지 않아?
아니, 유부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어. 오.
음.
네, 또 속이 꽉 차 있어서
음.
물떡이랑 유부주머니 중에 어떤 게 더 나아?
씹는 맛있어요. 저는 유부주머니.
나도 이거 보지 뭐, 씨.
음. 약간 우리는 유부주머니 바다.
<laughs>
음.
음.
아이고.
쏟아진다, 쏟아져.
단점이 있네.
<laughs> 야!
단점이 있네. <laughs> 잘 먹어야겠네.
한 입에 넣어야 되겠다.
<laughs> 음.
뭐야?
어, 입도 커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야? <laughs>